왜 어린아이가 천식이 걸릴 확률이 더 높고 또 알러지와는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음식 알러지, 또 유전자 변형된 것들, 우리 약물 통해서도 얻을 수가 있고, 먼지나 강아지 털, 이런 집먼지 여러 가지 종류의 원지들 있잖아요. 그런 것도 원인이 되고, 이제 스트레스, 공기 중에 차갑거나 건조한 공기, 바이러스나 감염들도 원인 중에 하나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olistic Nutritionist Yoona.
피디 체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 질환이 있으면 쌕쌕거림, 기침을 많이 하거나 가래가 많이 낀다고 해요. 바로 천식인데요. 천식은 특히 이 시국에 제일 좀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은 기침 한번 하면 좀 눈치 보이는 그런 시국이잖아요.
네, 지금 기침하면 진짜 도망가잖아요, 사람들이. 제가 일하는 곳에서도 얼마 전에 같이 일하는 분이 기침을 했어요. 그러니까 기침이 아니고 물을 먹다가 그 뭐라 그러지?
사레 걸렸어요? 사레. <laughs>
물을 먹다가 사레가 걸렸어요. 그래서 기침하는데 사람들이 Are you okay? 물어봤대요.
음.
그래서 뒤 보고 괜찮아 하려고 뒤를 봤는데 저기 멀리 도망가면서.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먼저 우리가 이 천식이 어떤 건지에 대해 알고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먼저 천식이 어떤 질환이고 이 천식이 있으면 어떤 증상들이 나타날까요?
네, 천식은 호흡기 질환인데요. 이 천식이 십오 년 사이에 두 배나 증가했다고도 하고, 딱 천식이 원인이 정확하게 정해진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유에서 지금 오는 걸로 알려져 있어요. 또 특히 천식은 어린아이일수록 더 발생률이 높고, 또 이 천식과 알러지의 관계는 아주 깊게 커넥션이 돼 있어요. 이 천식의 증상은 많은 분들 알고 있으실 거예요. 숨쉬기가 엄청 가쁘고 그래서 호흡 곤란이 오고, 또 어떤 분들은 콧물이 흐르기도 하고, 목 따가움이나 심할 경우에는 천식 발작이 와서 정말로 죽는 공포를 느끼고, 또 심하신 분들은 사망까지도 이르는 걸로 알려져 있어요.
선생님이 처음에 어린아이가 더 발병률이 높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왜 어린아이가 천식이 걸릴 확률이 더 높고 또 알러지와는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네, 천식이 특히 완전 어린 아이에게 나타나는 이유는 면역력이 약해서일 수도 있고, 또 폐가 어른보다 약해서 나타날 수도 있어요. 또 이 천식이 알러지와 큰 영향이 있는데, 우리가 이거를 두 가지 원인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외부적 원인하고 내부적 원인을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외부적 원인, 그래서 밖에서 얻어진 걸 말하는데, 음식 알러지, 또 유전자 변형된 것들, 우리 약물 통해서도 얻을 수가 있고, 먼지나 강아지 털, 이런 집먼지 여러 가지 종류의 원지들 있잖아요. 그런 것도 원인이 되고, 아, 또 동물의 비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큰 원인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고, 또 화학물질 이런 것들이 외부적 원인이고, 이제 또 이 내부적 원인들도 있는데요. 이 내부적 원인은 이제 스트레스, 공기 중에 차갑거나 건조한 공기, 바이러스나 감염들도 원인 중에 하나예요.
이런 외부적, 내부적으로 얻은 이 천식은 완치가 되는 질병인가요?
Yes and no예요. 특히 이제 외부적을 통해서 얻은 천식이라면 그 원인이 만약에 강아지 털이었으면 우리가 강아지를 피해주면 당연히 날 수 있는 확률이 높겠죠. 또 하지만 유전적이거나 근본 원인을 못 치료할 경우에는 이 천식이 약을 먹어도 잘 안 낫고 오랫동안 갈 수가 있어요.
음, 그러면 환경적으로 먼지나 알레르기, 동물 이런 요인으로 오는 거는 피해주면 나을 수 있지만 유전적인 원인이나 뭐 내가 천식이 오는 원인을 잘 모르면 힐링을 할 수 없는 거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근본 원인을 찾아서 힐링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천식이 오는 원인은 아주 다양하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 가장 큰 근본적인 원인은 어떤 걸까요?
이 천식이 십오 년 사이에 두 배가 증가했다고 했잖아요. 저는 그 천식이 가장 많이 생기는 이유가 바로 음식하고 아주 큰 연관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유전자 변형된 음식도 천식을 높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고, 또 유전자 변형을 한 음식들 많이 먹으면서 거기에 살충제라든지 농약을 많이 뿌리잖아요. 그런 환경 화학물질들도 우리 몸의 면역력을 낮춰줘서 천식이 더 쉽게 오게 할 수도 있어요. 천식은 그래서 장 건강이라도 아주 큰 커넥션이 있는 거예요. 또 장 건강하면 우리가 면역력이잖아요. 그래서 면역력과 천식도 큰 커넥션이 있다고 봐요.
우리가 이런 화학물질, 환경물질 이런 거에 노출이 많이 되면 천식이 좀 더 심해질 수가 있잖아요.
네.
우리 몸에 들어가면 어떻게 작용하길래 이 천식이 심해지는 걸까요?
천식이 호흡기 질환이라 그랬잖아요. 그럼 우리가 제일 살펴봐야 되는 기관이 바로 폐잖아요. 폐가 건강하지 않으면 천식이 또 쉽게 오기 때문에 자꾸 이렇게 안 좋은 오염된 화학물질 우리가 마시게 되면 당연히 폐에 무리가 가서 숨 쉬는 것도 어렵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그래서 이 상황에 제일 많이 걱정하고 또 케어하는 게 바로 폐잖아요. 그래서 폐가 건강해야지 바로 이 호흡이 잘 되는 건데, 천식이 있는 분들은 여러 가지 원인들에 의해서 폐가 안 좋아지고 또 그 사이에 염증 물질이 생기면서 숨쉬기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좀 카펫 집에 있는 집 아직도 있잖아요. 그 카펫도 진짜 이 breathing이 안 좋은 거예요.
음,
솔직히 카펫에 청소를 우리가 잘 할 수가 없잖아요.
맞아요.
거기 얼마나 많은 먼지, 벌레, 뭐 진짜 오염물질 다 있잖아. 이거 우리가 계속 마시게 되면 얼마나 진짜 간하고 폐에 안 좋겠어요. 그래서 알러젠을 피해 주시는 게 정말로 천식을 예방할 수 있고 또 천식도 조금이나마 나아질 수 있는 방법이에요.
앞에서 천식이 심해지면 천식 발작도 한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럼 천식 발작 전조 증상이 있을까요?
이 천식 발작이라는 게 한마디로 정말 숨을 못 쉬어서 완전히 faint 할 정도로 가는 건데, 그래서 마른 기침이 계속 시작되고 가슴이 압박이 오면서 호흡 곤란으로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럼 호흡이 곤란해지면 당연히 숨을 못 쉬게 되고 쓰러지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정말로 생명을 잃을 수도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럼 이런 천식을 잘 관리하고 힐링하려면 어떤 영양소를 먹어줘야 되고 어떤 음식을 좀 피해주면 좋을까요?
천식에 도움되는 음식들은 항산화가 가득한 채소나 과일들인데요. 초록잎 채소도 너무 좋고 또 베리류 이런 것도 항산화가 풍부하니까 우리의 면역력을 높여주고, 또 이런 과일과 채소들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우리 장에 있는 유산균의 밥이 되니까 장 건강까지 도우면서 천식을 예방해 줄 수가 있고요. 하지만 또 피해야 될 음식이 너무나 중요해요. 특히 가공식품, 정제된 탄수화물, 단 것들 이런 거는 정말로 피해 주셔야 돼요. 이 천식이 염증 반응에 의해서도 나타나는데 이런 음식은 우리 몸에 염증을 높이고 혈당을 올리기 때문에 꼭 피해 주시고, 특히 어린 아이들한테 많이 온다 그랬잖아요. 우리 아이가 한번 먹는 음식 봐주세요. 정제된 당과 탄수화물이 많이 들어간 음식은 먹지 않는지, 또 아이가 먹는 음식들에 색소나 방부제 이런 안 좋은 화학 성분은 안 들어가 있는지, 이런 성분들이 천식을 일으키는 성분들이기 때문에 꼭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럼 우리가 이 천식을 잘 관리하려면 면역력을 높이고 염증을 좀 낮춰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우리 면역력을 높여줄 그런 영양소들이 있을까요?
네, 천식에 꼭 필요하고 또 봄이 오면서 알러지성 천식들도 많이 생기거든요. 그럴 때 우리가 꼭 몸에 넣어줘야 될 영양소는 퀘르세틴인데요. 이 항히스타민 역할을 하는 퀘르세틴은 과일 및 채소에 많이 들어있어요. 우리가 퀘르세틴 하면 또 양파랑 마늘에 많이 들어있다고 아는데요. 이 퀘르세틴 성분이 항염 역할을 해서 기관지 확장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숨을 잘 쉴 수 있게 도와주고 신체의 염증과 알러지 반응을 낮춰줘서 천식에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우리 평소에 퀘르세틴이 포도주, 와인에도 들어있잖아요.
네.
그럼 와인은 좀 먹어줘도 괜찮아요?
근데 와인이 퀘르세틴이 들어있지만 술이잖아요. 또 술을 먹으면 폐와 간을 안 좋게 하는 습관이에요.
음.
그래서 차라리 포도주를 와인? 와인을 생각하신다면 레스베라트롤이나 아니면 grape seed로 된 걸 만든 것들 있어요. 그런 영양소를 챙겨 드시는 게 더 좋은 방법이에요.
그럼 선생님이 말씀해주신 게 포도 껍질에서 나온 영양소인가요?
네, 맞아요. 포도 껍질에서 나온 걸로 만든 걸 레스베라트롤이라고 해요.
음. 그러면 기관지 확장을 도와주고 염증을 낮춰주는 항히스타민이 들어있는 퀘르세틴을 먹는 게 우리 천식을 힐링해주는 첫 번째 영양소고, 우리 그럼 두 번째 영양소는 어떤 게 있을까요?
두 번째는 바로 엔에이씨, N-acetylcysteine인데요. 이 항산화 아미노산의 엔에이씨는 바로 우리 몸에 너무나도 강력한 글루타타이온을 만드는 전해물질이에요. 이 엔에이씨가 점액을 낮추는 데 아주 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점액이 높게 끈적끈적하게 있으면 숨쉬기 당연히 불편하고 특히 천식이 너무 안 좋은데 이 엔에이씨가 폐에서 항산화제인 글루타타이온을 만들음으로써 염증 때문에 천식이 더 높아질 수가 있는데 그 염증 물질들을 낮춰주는 역할을 해요.
또 엔에이씨를 먹으면 콧물이랑 가래를 묽게 해서 또 천식이나 기침 있는 분들한테 도움이 된다고 알고 있어요.
맞아요. 정확히 체리씨가 포인트 해줬는데요. 이 엔에이씨는 점액을 분해해서 호흡기 쪽에 문제가 있을 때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래서 앞에 체리씨가 말한 이렇게 쌕쌕거림, 그리고 호흡 곤란이 왔을 때 호흡 곤란을 줄일 수 있는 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우리 마지막으로는 정말 필수 영양소죠. 면역력을 높여주는 비타민씨인데요. 이 비타민씨는 천식 있는 분들한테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비타민 C는 항산화이면서 면역 강화제이잖아요. 바이타민 C는 항산화이면서 항염 효과도 있어요. 그래서 염증을 낮춰주고 또 우리의 건강한 점막을 유지하는 데 너무나도 꼭 필요한 영양소예요. 그래서 천식이 있거나 이 알러지성 천식 있으신 분들은 바이타민 C를 꼭 더 챙겨 드셔야 돼요.
어떻게 보면 이 세 가지가 모두 폐 건강과 관련된 영양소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도 제일 필요한 영양소이기도 해요.
제가 옆에서 있으면서 선생님이 천식에 자주 쓰는 오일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 오일이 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그 오일은 바로 유칼립투스예요. 이 유칼립투스 오일은 항균에 좋고 또 특히 우리가 이 숨 쉬는 데 정말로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오일인데요. 이 백 퍼센트 유칼립투스 에센셜 오일을 쓰시면 바로 진짜 내 이 nasal이 열리면서 숨을 잘 쉬게 도와줘요. 그래서 천식 있으신 분들은 유칼립투스 오일을 쓰시는 거를 저는 추천해요.
그럼 이거를 바르면 여기 코 기관지가 뻥 뚫리는 거군요.
어, 바를 수도 있고 하지만 내가 피부가 민감하다 그러신 분들은 그냥 뚜껑 열고 이렇게 inhale 하시면 돼요.
음,
아니면 디퓨저 같은 걸 넣어서 방에 아로마 테라피를 하시면 천식에 숨 쉬는 거에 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음. 목욕할 때 넣어도 돼요?
어, 네, 좋은 거예요. bath 할 때도 거기다가 유-, 유칼립투스 오일 한 이십 방울 정도 떨어뜨리면 몸이 힐링되는 걸 느끼실 수가 있으세요.
오늘은 천식이 오는 원인과 증상, 그리고 천식에 필요한 영양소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천식이 오는 근본적인 원인을 잘 파악하셔서 우리 천식을 꼭 건강하게 힐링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See ya!
안녕!